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돌아보면 어떤 습관은 우리를 건강하게 만들었지만 어떤 습관은 모르는 사이 우리 몸과 마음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그 차이는 더 극명해집니다. 40대와 50대까지는 괜찮아 보이던 생활 습관들이 60대 이후에는 건강을 크게 좌우하는 원인이 되곤 하지요. 오늘은 바로 이런 이유로 나이 들면서 지금 당장 바꿔야 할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건강을 위한 기본적인 습관뿐 아니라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잡아주는 조언들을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 건 결코 쉽지 않지만 어떤 작은 변화가 우리 삶의 질을 크게 높일 수 있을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예상치 못한 깨달음과 필요한 정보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흔히 듣는 말 중 하나가 건강이 최고라는 말일 겁니다. 몸이 아프거나 불편하면 아무리 좋은 환경에 살아도 모든 것이 힘들어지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건강은 하루아침에 나빠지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 쌓여온 생활 습관들이 서서히 우리 몸의 상태를 만들어가는 것이죠. 가령 젊을 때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음식 섭취 습관이나 신체 활동이 시간이 지나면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매일 습관적으로 마시던 달달한 커피 한 잔, 잠들기 전에 몇 시간씩 보던 TV나 스마트폰 화면, 혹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피웠던 담배 한 개비. 이런 것들이 어느 날 우리 몸에 갑작스러운 신호를 보내오곤 합니다. 예를 들어 혈압이 높아지거나 관절이 예전처럼 움직이지 않는 등 작은 불편으로 시작하지만 방치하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식습관입니다. 우리는 매일 음식을 먹지만 무엇을 먹느냐는 단순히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건강 전체에 걸쳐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몸이 필요한 영양소를 흡수하는 능력도 줄어듭니다. 이로 인해 특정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부족해질 가능성이 커지지요. 그런데도 여전히 젊을 때와 비슷한 방식으로 식사를 하거나 간편함을 이유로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섭취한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습관을 지금 당장 바꿔야 할까요? 먼저 나이가 들수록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특히 신선한 채소와 과일, 고단백 음식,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식단을 기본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색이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먹는 것이 인지 기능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빨강, 초록, 노랑 같은 색깔이 풍부한 음식을 매일 조금씩 섭취하는 습관은 단순하지만 효과적입니다. 또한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은 한국인이 국물 요리를 좋아하는데 대부분의 국이나 찌개는 염분 함량이 높습니다. 이런 음식을 매일 섭취하다 보면 고혈압, 심혈관 질환 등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지요. 하지만 갑자기 모든 음식을 싱겁게 먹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점진적으로 염분 섭취를 줄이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지속 가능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또 다른 중요한 습관은 바로 움직임입니다. 운동을 하라는 말은 흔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운동의 강도보다는 꾸준함입니다. 10분만이라도 매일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심장 건강과 관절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우리 몸은 움직이지 않으면 더 빠르게 굳어갑니다. 전문가들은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TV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에도 자주 몸을 움직일 것을 권장합니다. 여기까지 들어보셨다면 이제 우리가 어떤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바꿔야 할지 조금 감이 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 영상의 다음 부분에서는 생활 속 스트레스 관리와 정신건강, 그리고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잠과 휴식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변화가 어떻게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을지 계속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식습관과 운동 습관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두 가지는 나이가 들수록 몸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요소이지만 그보다 더 깊이 자리 잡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많은 사람이 스트레스는 젊을 때만 겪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새로운 형태의 스트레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의 갈등, 은퇴 후의 경제적 문제 또는 건강에 대한 걱정이 계속해서 마음을 무겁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심리적 불안뿐 아니라 신체적 질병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은 마음의 여유를 찾는 활동을 일상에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명상이나 호흡 운동이 심리적 안정에 긍정적인 효과를 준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5분에서 10분 정도 조용히 앉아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자기 전에 짧게라도 이런 시간을 가지면 수면의 질까지 개선될 수 있지요.
또한 감정 표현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거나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힘든 감정을 속으로 삼키는 분들이 많지요. 하지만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친구와 솔직히 이야기하거나 글로 감정을 기록하는 습관은 이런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것은 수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수면 패턴이 변화하면서 잠을 깊이 이루지 못하거나 자주 깨어나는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수면 부족은 우리 몸과 마음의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고 인지 기능이 떨어지며 심지어 우울증과 같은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도 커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질 좋은 수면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취침 전 환경 조성이 중요합니다. 침실은 가능한 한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해야 하며 잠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TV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자기기의 청색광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이지요. 대신 따뜻한 조명을 켜고 가벼운 독서를 하거나 차분한 음악을 들으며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둘째, 취침 루틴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도록 규칙적인 패턴을 만드는 것은 몸이 자연스럽게 수면 리듬을 따라가도록 도와줍니다. 간단한 예로 잠들기 전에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신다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가 흔히 간과하기 쉬운 것이 사회적 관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가 줄어들거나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는 장수와 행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단순히 대화를 나누거나 함께 식사하는 시간만으로도 정서적 안정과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지요. 특히 정기적으로 친구를 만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를 찾는 것은 외로움을 예방하고 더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신경 써야 할 또 다른 생활 습관은 의미 있는 활동을 찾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은퇴나 자녀 독립 후에 공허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이럴 때 단순히 시간을 때우기보다는 자신이 의미를 느낄 수 있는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자원봉사에 참여하거나 지역 커뮤니티 활동에 참가하는 것처럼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아보세요.
이런 활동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삶의 목적과 행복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가 바꿔야 할 생활 습관이 단순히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셨을 겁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 주제들을 더욱 구체적으로 확장하며 우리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가 우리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바꿔야 할 생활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일상에서 작은 변화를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습관을 변화시키는 데 있어 흔히 겪는 어려움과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현실적인 팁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변화의 시작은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겠다고 결심하면서 지나치게 큰 목표를 세우곤 합니다. 가령 매일 1시간씩 운동하겠다거나 완전히 새로운 식단으로 바꾸겠다는 식이지요. 하지만 이런 큰 결심은 며칠도 가지 않아 지쳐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보다는 작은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식사에 신선한 채소 한 가지를 추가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상추 한 줌, 내일은 당근 몇 조각. 이렇게 소소한 실천부터 시작하면 변화가 훨씬 수월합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30분씩 운동을 하는 대신 5분씩 걸어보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또한 습관을 바꿀 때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는 바로 포기입니다. 우리가 한두 번 계획을 지키지 못했을 때 난 역시 안 되는구나 라며 포기하게 되는데 이럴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속하려는 의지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운동을 못했다면 내일이라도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잘못된 하루가 있다고 해서 전부 망친 것이 아니니까요. 그럼 이제 다른 관점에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뇌를 훈련시키는 방법입니다. 뇌는 반복되는 행동을 통해 새로운 습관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보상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작은 성취를 이루었을 때 자신을 칭찬하거나 보상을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목표한 만큼 걸었다면 좋아하는 작은 간식을 먹거나 다음 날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는 것으로 보상을 삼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점은 환경의 중요성입니다. 나쁜 습관을 고치려면 그 습관을 불러오는 환경부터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하지 않은 음식을 자주 먹는다면 집에 가공식품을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신선한 과일이나 견과류를 손 닿는 곳에 두어 자연스럽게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게 하세요. 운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운동화를 현관 근처에 두거나 자주 가는 길목에 운동기구를 배치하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습관을 유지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방법은 함께 목표를 이루는 파트너를 만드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습관을 만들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혼자라는 느낌 때문입니다. 하지만 함께 한다면 동기부여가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산책 약속을 잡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비슷한 목표를 가진 사람들과 경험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가 평소에 자주 간과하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바로 취미 활동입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단순히 먹고 움직이는 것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뇌와 감정도 꾸준한 자극과 도전을 필요로 하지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활동은 뇌의 신경 연결을 활발히 하고 삶의 새로운 즐거움을 가져다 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악기를 배우거나 언어 공부를 시작해보는 것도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활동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우울감을 해소하는 데도 탁월하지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에 감사의 마음을 채워넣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습관은 건강뿐 아니라 행복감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일이라도 좋습니다. 따뜻한 햇살을 느꼈던 순간, 맛있는 음식을 먹었던 기억, 또는 친절한 한마디를 들었던 순간. 이런 감사의 습관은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힘을 길러줍니다. 이 모든 변화는 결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당장은 어렵게 느껴질지라도 꾸준히 노력한다면 나이가 들수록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동기와 영감을 주었길 바랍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삶은 언제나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실천 가능한 이야기로 여러분의 곁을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